반갑습니다. 허브경제티비입니다. 네, 유한양행입니다. 오늘 주가는 일 퍼센트 올라서 마무리가 됐고요. 어, 오늘 바이오가 전반적으로 이렇게 좋은 흐름은 아니었습니다. 일단 코스닥 쪽에 있는 바이오 종목들은 뭐 윗꼬리나 <clears throat> 음봉의 패턴들을 이제 많이 보여줬죠. 아무래도 알테오젠과 이제 에이치엘비 시가총액 바이오만 넣고 보면은 코스닥 쪽에 이제 일, 이 위 하는 종목이 둘 다 이제 음봉을 보였기 때문에 뭐 나름 그냥 순환이죠. 네, 바이오 올랐다가 또 이차전지 올랐다가 반도체 올랐다가, 오늘은 상대적으로 이차전지 쪽이 조금 더, 물론 반도체 삼전을 필두로 하는 반도체가 메인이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은 이차전지, 그 다음으로는 바이오였다. 이거는 우리가 뭐 늘상 겪고 있는 그 순환 고리이기 때문에 어, 오늘도 전날과 비슷한 흐름으로 진행이 됐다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되고, 미국 시장보다는 우리나라, 우리나라 시장의 방어력이 계속 좋아요. 전날 미장이 급락이 나왔지만 우리나라 시장은 오늘도 외국인들의 매수가 유입이 되면서 어, 일단 코스피 쪽은 계속 견조한 흐름을 이어갑니다. 제가 지난번에 삼반형 이야기도 많이 드렸고, 그 다음에 미국 증시가 이건 그냥 뭐 제 개인적인 관점이지만 전고점까지 돌아간다? 네, 그러기에는 이미 너무 뭐 그 먼 길을 좀 돌아왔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이전과 같은 조정이다라고 보기는 조금 무리가 있고, 예전에는 그 미국 시장이 조정을 보여줄 때 다른 나라 시장이 막 올라가거나 그런 것들은 많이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미국 시장 자본이 다른 나라 시장으로 들어가는 게 눈으로도 보이죠. 글로벌 유동성은 어차피 지금 풍부합니다. 돈이 없는 게 아니거든요. 다만 그게 미국 시장으로 잔뜩 몰빵이 되었다가 여기에서 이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관세 불안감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 조금씩 떨어져 나가가지고 유럽으로 가고 중국으로 가고, 저는 그 일부가 우리나라 시장에도 들어오고 있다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제 미국 시장보다 더 안 좋은 게 우리나라 시장이고, 미국 시장 좋을 때보다 덜 좋은 게 우리나라 시장이었는데, 당장 뭐 이월, 삼월만 봐도 일월부터 이제 그랬죠. 네, 그 흐름만 봐도 우리나라 시장이 주는 메리트나 주가 방어력, 뭐 지수 방어력 이런 것들이 이전보다는 또 좋아졌다. 그리고 공매도가 부정적인 여-, 그 영향만 있는 건 아닙니다. 이 공매도를 열어주면 외국인들의 그 포지션이 조금 더 편해지고 또 좋은 종목들은 잘 올라갈 거예요. 이게 그 잠깐 이제 이야기 드리면 공매도가 안 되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계속 선물 가지고 놀았던 거거든요. 우리나라 시장에서 일 년 동안. 우리가 작년에 겪었던 가장 그 짜증나는 플레이가, 만약에 뭐 삼전이나 뭐 하이닉스가 모멘텀이 좋아요.
근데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오늘 지수를 빼야 좀 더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날이다. 선물을 그냥 하방으로 박아놓기 시작하면은 뭐 종목이 좋고 안 좋고 다 떠나가지고 그냥 다 같이 밀리는 날이 수도로 빽빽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지수가 계속적으로 약세를 보였던 거거든요. 근데 공매도를 풀어주면은 안 좋은 거는 공매도를 걸겠죠. 하지만 좋은 종목에 대해서는 계속적으로 좀 우상향을 유지시켜 줄 수 있는 그런 흐름이 좀 만들어질 수 있다. 이게 선물 플레이로 한정을 걸어버리면 상단이 제한됩니다. 하단은 열리죠. 계속 빼는 포지션 만들면 그만이니까. 네, 그렇다고 무한정으로 계속적으로 올려주는 거는 외국인 기관들 입장에서 부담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미국 시장이 막 그렇게 뭐 강세까지는 아니었기 때문에 빼는 쪽이 훨씬 더 외국인들한테 유리함을 가져다 주기도 했죠. 예, 저는 그 영향이 좀 컸다. 이거 제가 처음 이야기 드리는 게 아니죠. 작년에도 어, 이 외국인들의 그 공매도를 할 수 있게 풀어주는 게 오히려 증시한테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자주 드렸었는데, 뭐 어찌됐든 지금 분위기는 굉장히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봐요. 외국인들 계속 돈 집어넣고 있죠, 우리나라 시장에. 어, 오늘 양매수입니다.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촘촘한 저항 구간을 소화하고 있다. 제가 여러 차례 이야기를 드렸죠. 지금 뭐 하단 추세 같은 경우에는 크게 무리가 없고, 여기 이 십이만 오천 원과 십삼만 원 사이, 그리고 이 가격, 요런 가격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의 이 캔들의 종가가 앞에 만들어졌던 이 호재 이슈, 이때 아마 리포트 나오고 급등했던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거든요. 장 전에 리포트 나와가지고 리포트 안에 이제 굉장히 또 그 호재 이슈 관련된 부분들이 반영이 되기도 하고, 이 캔들 안으로 머리를 집어넣었다. 이러면 십삼만 원까지의 그 단기 반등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고, 결국 십삼만 원을 회복해 준다라고 하는 건 전고점을 편하게 열어놓을 수 있는 관점으로 우리가 지켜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다만 내일은 물론 이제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 종목이기 때문에 큰 영향은 없겠지만, 내일 이제 그 바이오 관련 일정이 있습니다. 에이치엘비가 에프디에이. 네. 근데 이거는 뭐 결과를 뭐 그 누구도 알지는 못하겠죠. 하지만 에이치엘비가 뭐 유한양행에 영향을 줄 정도의 그 종목은 아니어가지고, 어, 다만 이제 업종 주도권이 결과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다라고 하는 거. 그 정도는 오전에 좀 체크를 할 필요가 있다. 네, 뭐 뻔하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차전지 아니면 바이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코스닥 쪽에 바이오 분위기가 만들어지는 게 유한양행한테는 조금 더 부담이 덜 하거든요. 뭐 어차피 지금 코스피는 반도체가 주도권을 계속 이제 쥐어 나갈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두 번째 자리를 노리는 겁니다. 바이오랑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그 부분은 내일 아침에 좀 중요할 수 있다. 네, 수급만 보면 저는 십삼만 원 위로 올라와 주는 거는 좀 시간 문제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 제가 이 구간은 굉장히 지루하지만 이 영역으로 올라오게 되면은 이때도 똑같아요. 박스권 계속 움직이다가 위로 올라오고 나서는 그 캔들 사이즈가 좀 커졌거든요.
최근에 많이 지루했죠. 이 패턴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저점을 두 번 찍고 다시 한번 이 오른쪽 어깨죠. 네, 이 구간을 높인다라고 하면, 어, 차트가 그냥 우리가 그 속된 말로 뭐 열린다라고 표현을 많이 하는데 쉽게 이제 오픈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 오픈이 됐을 때의 탄력을 우리가 좀 기대해 봐도 되지 않을까. 다만 십이만 오천 원 아래로 다시 한번 또 이제 이렇게 내려가게 되면은 그때는 또 한번 우리가 지루함을 좀 감수해야 될 가능성은 있습니다. 어, 뭐 늘 시나리오는 양쪽 다 우리가 미리 생각을 해놓고 그림을 그려놓고 그래야 이제 장중에 어리버리도 안 타고, 네, 그리고 딱딱딱 그 흐름에 맞게 내가 필요한 대응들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지금 조금 더 저는 긍정적인 관점으로 보긴 합니다. 뭐 안 좋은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다만 혹시나 하는 상황에 대한 대비 하시라고 그냥 이야기 드리는 거고, 뭐 어차피 이 구간 밑으로 내려간다라고 해도 편하게 기다릴 수 있는 영역이에요. 단기 추세 지금 오거래일 양봉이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음봉이 하나 나와줄 수는 있다. 십이만 오천 원을 지켜준다라고 하면 크게 문제될 거는 없습니다. 예, 오늘 이 정도로 좀 정리를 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저희 텔레그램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 아래쪽에 남겨드린 링크 누르시고, 어, 빠르게 입장하시면 저희가 또 장중에 올려드리는 자료들도 참고하실 수 있고요. 지금과 같은 시장은, 어, 정말 좋은 종목을 매수해 나가기에 괜찮은, 지수가 막 하방으로 꼬라박는 그런 구간도 아니고 외국인들은 계속 돈을 넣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막 강하게 반응 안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알게 모르게 유야무야 계속적으로 저점 부근에서 매수를 집어넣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나중에 좀 강한 그 탄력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데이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일 분기보다 이 분기가 더 괜찮을 수도 있다라고 반복적으로 이야기를 드렸던 거고, 저희도 이제 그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포트폴리오, 이 분기 준비하는 포트폴리오 편하게 또 저희랑 같이, 어, 만들어 나가시라고 삼월 정기 이벤트 준비해 놨습니다. 어, 이벤트 관련 내용들은 저희 채널 들어오시면은 쉽게 확인 가능합니다. 어, 이런 기회에 또 혜택들 잘 활용하셔가지고, 어, 이 분기 잘 대비해 나가면 저는 이 분기 좋은 결과, 어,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내일 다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